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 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을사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경진일주 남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상담받으신 고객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천우신조로 만사 형통하시길 바랍니다. 좋은 운으로 짓살운에 해외로 진출하거나 승진이나 영전하고 의식주의 변동이 있을 수 있고 타향살이할 수 있습니다. 전성기를 맞기 시작하고 연예인은 인기를 끌 수 있고 선전이나 거래도 잘 이루어집니다. 외국과 무역을 하거나 재물 욕심이 많아서 수전노이나 재물 취득이 쉽지 않고 국제결혼할 수 있습니다. 외교적 순발력이 있고 통역가의 재능이 있고 아이디어 뱅크로 창의적이며 참견을 잘하고 학문과 문서에서 부친의 도움으로 변동을 겪는 운입니다. 친구나 친척의 도움이나 자본으로 사업을 하거나 해외에 친구나 친척이 있어 타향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원거리 사업이나 해외 무역을 하거나 외국 상사에 근무하고 아들이 해외 출입이 빈번하고 여행 중에 연애를 하거나 국제결혼할 수 있습니다. 남녀가 직장이나 거주지 변동이 많은 운입니다. 처덕으로 신규 사업을 시작하거나 금전회전이 잘 되고 취업을 하거나 승진이나 영전을 하게 됩니다. 재산을 축적하고 처덕으로 경사가 있고 처의 사업이 잘 되고 생활이 성실해지는 운입니다. 형제나 친구의 도움으로 재산을 증식하거나 동업을 하거나 합자하여 돈을 벌 수 있고 재산을 증식하고 주택을 구입하고 새로운 분야에 진출하여 명성을 얻고 문학, 예술 및 기술에서 이름을 날리고 역술이나 기술이나 점술을 배우고 기술이나 예능에서 대발하고 사업가는 대부가 되고 관성을 보면 지장과 권모, 술수로 이름을 날리는 운입니다. 나쁜 운으로 짓살운에 부모와 자식 사이에 이별수가 있고 원진이 겹치면 관재 구설이나 도난이나 교통사고를 당할 수 있습니다. 처의 차량사고를 조심해야 합니다. 방랑수가 있으며 사치와 낭비를 하는 운입니다. 동료와 방탕스러운 생활을 할 수 있고 짓살이 충이나 형을 보면 지인들이 교통사고를 당할 수 있습니다. 과욕을 부리면 금전 출입이 많아도 축제하지 못하고 손실이나 과로로 건강을 잃을 수 있습니다. 비견과 겁재가 많으면 형제 자매나 동료로 인하여 분쟁을 겪고 경제적 손실이 발생하고 아내의 건강 문제가 발생할 수 있고 또는 모친 사업의 성패로 인하여 건강이 악화될 수 있습니다. 정재운의 형제 자매나 친우와 불화할 수 있고 공직에서 퇴직하고 여자 문제로 고통을 겪고 공부나 학문이나 발명에 태만하게 되는 운입니다. 안정된 수입으로 생활하다가 질병이나 사고로 충격을 받고 좋은 직장을 권태로 그만두고 사업을 구상하다 피해보고 좋은 집을 이사하여 손해보고 타인의 감원 이설에 속아 금전거래에서 손해보고 배신을 당해 손해보고 소화기 질병으로 고생할 수 있습니다. 교통사고를 당하거나 사기나 도난을 당하여 손해보고 월주 정재와 편인은 직장을 자주 바꾸고 사악하여 부부 이별수가 있는 운입니다.
아내가 춤바람이 나거나 외정을 두거나 보험이나 화장품을 팔러 다니거나 직장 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재정적 손실을 겪을 수 있고 사업 부진으로 채무 독촉을 받거나 곤궁, 곤궁한 처지에 놓일 수 있습니다. 월주 정재는 아내로 인하여 어려움을 겪는 운입니다. 현금으로 생활을 유지하다 사업을 확장하거나 무리한 채무로 인하여 어려움을 겪고 세금이 과다하여 질병으로 고통을 받고 아들 교육에 어려움을 겪고 아랫사람을 잘 도우나 경솔하고 가난할 수 있습니다. 진사가 만나 매사불성이며 금전운이 없고 이혼수를 겪거나 육친과 단절하고 관재 구설을 겪을 수 있습니다. 아랫사람으로 인하여 구속될 수 있는 운입니다. 권고사항으로 뒷사론의 후견인의 조언을 외면하면 후회할 수 있으니 참고 사는 것이 좋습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